보험료가 비싸다고? 관리비가 비싸다고? 콜이 안 잡힌다고? 그럼 연락해. 자, 안녕하세요, 원입니다. 오늘 또 여의도로 나왔고, 어제는 일이 있어서 요즘 최근에 장례식장을 좀 많이 가는 것 같아요. <laughs> 좋은 일로 많이 만나야 되는데 안 좋은 일로 많이들 만나고 다니는 것 같은데, 자, 오늘은 하여튼 일하러 나왔고 영덕동부터 가는데 파크원인데, 파크원에서 응? 이거 주차 아이 찾아야 된다. 아이가 어디려나? A B C D E F G H I J K 저쪽인가? 자, 우선은 시작해 보도록 할게요. 이따 보시죠. 영덕동부터 시작해서 열심히 해볼게요. 예, 밤새 할 수 있는 날입니다. 밤새진 않겠지만 <laughs> 이따 보시죠. 자, 짜잔, 잘 도착했는데요. 콜이 적당히 있는 것 같고, 요 이쪽 이마트 박스에서 하나 후딱 줬으면은 좋겠고, 아니면 뭐 버스 바운드 중에 뭐 갈만한 거 있어도 이거, 이것도 버스 바운드인데 버스가 없더라고요. 좀 멀리 가야지 있고. 자, 우선은 요 위에 박스에서 하나 줄 거라고. 이 포인트 콜 처음 보는 것 같네, 살면서. 자, 하나 후딱 주면은 후딱 타고 나가도록 할게요. 욕심 부리지 않고 빠르게 돌아다녀. 웃어라 동순씨. 응. 윗박스에서 하나만 도와주면 될 것 같은데. 자, 이따 보시죠. 후딱 튀어나갑니다. 짜자잔. 영통에서 우선은 구월동 매종쇼. 이거 근데 오늘 카운풀 느낌인데 약간 이제 우선은 요거 예, 만 사천사백 포인트 영덕동 바로 제 옆에서 그냥 하나 줘서 영통 먹자 아니길래 그냥 우선 왔고, 먹자 안으로 우선 들어왔고 먹자 안에서 준 건데, 예, 인천에 형들이 가지 말래도 저는 항상 말을 듣지 않습니다. 돈 주면 가야지. 아니, 생각보다 콜은 되게 많은데 생각보다 아름다운 단가는 딱히 안 보이는 것 같은데, 그래도 뭐 그래도 존버하면 줄 것 같긴 해요. 콜이 원체 많네요. 야, 오랜만에 그래도 이 정도 바닥에 영 점 일부터 막 사, 오까지 막 이렇게 많은 거 되게 오랜만에 보는 것 같아서 기분 좋고, 내일은 내일하고 모레 다 일 안 하는데 형들 돈 많이 버세요. 자, 저는 구월동으로 우선 팔려갈게요. 문어상회가 어디야? 저건가? 이따 보시죠. 짜잔, 짜잔, 잘 도착했는데요. 우선 요쪽은 아까 영통하고 조금 분위기는 다르지만 그래도 줄놈 줄이라고 뭐 하나는 죽었죠. 근데 근처에 하여튼 콜은 없어요. 콜이 근데 한 세네 개 들어온 것 같긴 하거든요. 들어온 대로 쏙쏙쏙쏙 빠져서 그렇지 콜이 아예 없는 건 아닌 것 같고, 음, 인천 오 킬로미터에는 하여튼 별로 없네. 근데 콜은 하여튼 들어옵니다. 다 빠져서 그렇지. 후딱 자꾸 튀어나가 보도록 할게요. 이따 보시죠. 어우, 날씨가 조금 쌀쌀해요. 근데 십이월 치고 이 정도면 되게 따뜻한 거 아닌가요? <laughs> 잘 모르겠네. 그래도 막 엄청 아직 롱패딩 한 번도 입은 적이 없어가지고. <laughs> 자, 이따 보시죠. 롱패딩 입는 날씨가 안 왔으면 좋겠네요. 이렇게 날씨가 추운데 오이도 해양단지거든요. 그럼 말 그대로 오이도 먹자인데 <laughs> 이렇게 추운데 오이도에서 술 먹는 분들이 있긴 하겠죠? <laughs> 네, 뭐 다 사람 사는 곳인데, 네, 오늘 딱 조개구이 먹기 좋은 날씨 아닙니까? 자, 오이도로 들어가 볼게요. 오이도 가는 거 별로 안 좋아합니다. 길이 멀어서. 그 아이씨에서 내린 다음부터 길이 좀 안 좋죠. 한 십오 분 걸리죠. 자, 이따 보시죠. 우선 줬으니까 가자. 짜자잔, 짜자잔. 저에겐 세 개나 있어요. 와동, 선부동, 그리고 배곧. 네, 콜이 세 개나 있고, 네, 뭐 하나 안 죽었습니까? 오이도, 오이도. 근데 아까 어디였지? 아까는 좀 추웠는데 지금 좀 따뜻한 편인데, 어, 이 정도 경쟁률이면 웬만하면 콜은 제가, 예? 오! 아, 카카오 들어와서 조금 그냥 우선 바다를 좀 보면서, 제가 지금 담배를 끊은 지 얼마나 된 거지? 지금 담배 생각이 그렇게 안 나거든요? 담배 끊은 지 좀 됐는데 바다를 보면서 담배 한 대 피는 그런 느낌으로, 예, 존부해 보도록 할게요. 물이나 <laughs> 있었으면 좋겠네. 뻔릴 것 같은 느낌적인 느낌? 자, 이따 보시죠. 자, 우선은 뭐야, 안산 두 개랑 배곧 하나 버리고 콜이 들어온 게 없어서 <laughs> 안산 이만 오천 원 안 가면 끝나는구나를 느끼면서, 그 대부도동도 들어왔어요. 대부도는 근데 갈 방법이 없고 망한 것 같네. 오이도 역시 추울 때 오면은 답 없을 건 알고 있었는데, 그래도 내 거 열두 시 전이어서 내 거 하나 있겠지 했는데 내 거 따위 없었다고 한다. 안산 두 개, 배곧 하나. <laughs> 이만 오천 원이어서 안 잡았는데 삼만 원은 주지. 여기서 옛날에, 어? 정왕동만 가도 막 이만 오천 원, 삼만 원 줬는데. <laughs> 이거 <clears throat> 우선은, 어, 거기서 택시 타니까 한 여기까지가 구천 원? 네 명이서 탔거든요. 그래서 시화병원 쪽이 구천 원, 여기까지 만 이천 몇백 원 나온 것 같은데, 여기를 꼭 가셔야 되는 분이 있어. 여기 뭐 친, 누구 만나러 가시나 봐요. 하여튼 이분이 있어서 하여튼 삼천 원씩 네 명 왔는데, 그 삼천 원씩이 중요한 게 아니라 기사, 여기가 항상 콜 가격도 좋고 기사님도 항상 없어. 콜 맨날 여긴 바닥에 뜨거든요, 좋은 콜들이. 그래서 오늘은 어차피, 어? 이렇게 점프도 뛰어도 되니까 이 시간에 라는 생각으로 왔는데, 여기 하여튼 지나오면서 콜마너, <laughs> 콜마너가 갖고 오는 콜도 없고 바닥에 깔리는 콜도 없고, 오이도에서 차라리 백옷이나 뜨고, 이거 아까 떴던 거 같은데 이건 버려도 되는 거고, 아, 깝깝하다 정말. 와, 이렇게 연말에 이거 진짜 어떻게 일하십니까? 나는 형들이 어떻게 일하는지 정말 궁금하네. 아니면 이게 또 새벽에 일을 하다 보면은, 아씨, 마도면은 진짜 빡세다. 내가 웬만하면은 가겠는데 마도는 못 가겠네요. 근데 아니, 형들이 이제 일을 하시면서 이게 적응이 되셨다고 해야 되나? 이제 어딜 가야 콜이 좀 새벽에도 있고 요런 건가? 아, 근데 사실 정왕동 바닥에도 하나도 안 타지. 솔직히 목요일 밤 정왕동 이런 데 콜이 하나도 없으면은 사실 딴 데도 없는 거 아닙니까? <laughs> 모르겠네. 형들이 도대체 어떻게 일하시는 거지? 와, 씨, 열두 시인데. 야, 열두 시인데 집을 못 갈 것 같다. 이러니까 제가 월요일에 맨날 막차 타고 지하철 타고 버스 타고 집에 가는 겁니다. 목요일도 이렇게 집을 못 가는데. 아, 자, 이따 보시죠. 우선 콜 잡고 올게요. 하나는 주겠지. 주긴 주겠죠. 근데 집을, 집을 준다는 보장이 안 보이네요. 원래 이 시간이면 무조건 집 쪽 갈 수 있는데. 자, 모르겠습니다. 우선 마북동 가서 생각해 보도록 할게요. 우선은 가서 투루카도 탈 생각해보고 뭐 이것저것 생각해서 어떻게든 집만 오면 되는 거 아닙니까? 그래도 오만 원짜리는 이쪽에서 주네요. 마북동 갈게요. 어차피 뭐 지금 전업, 전업은 아니지만 하여튼 전업 같은 느낌으로 밤새 할 수 있으니까 돈이라도 벌어보죠. 아, 근데 최악이다 정말. <laughs> 이따 보시죠. 투루카가 하나도 없다는 현실이 참 안타까운 것 같고, 한성씨씨에서 콜 나올 시간이거든요. 헛소리는 그만하고 우선은 연말 선물 이벤트 같이 까보죠. 네 개나 <laughs> 오늘 카카오 엄청 많이 탔네. 빠바바바밤 빠바바바밤 빠바바바바밤. 아, 어차피 저 이거 맞네. 요번 주 다 일 안 하는데 생각해보니까 이 푸단 받은 거 다 어쩌지? 언제까지 쓰는 거지? 십육 일, 십오 일, 십육 일? 십육 일이 언제야? 하여튼 네, 저는 주말까지 일을 안 하거든요. 괜히 지금 깠나? 뭐, 잘못한 것 같다. 잘못한 것 같습니다. 모르겠다. 아니네, 일월까지네. 엄청 기네. 일월이면 한참 남았네요. 아, 좋네. 자, 우선은 예, 뭐 돈은 하나도 안 되네. 맨날 이, 진짜 이 개똥 같아. 자, 모르겠어요. 뭘 할지. 집을 어떻게든 이제부터 가는 걸 해보도록 할게요. 이따 보시죠. 자, 우선 마북동에서 언남동 쌍떼빌, 마북동에서 언남동 효성빌라? 그 약간 타운하우스가 있더라고요. 타, 어, 생-, 처음 알았어요. 그쪽에 그런 데가 있어서 뭐 효성빌라인가 데다 드리고 하여튼 그러고 와가지고 언남동부터는 이제 슬릉슬릉 걸어와서 지금 기흥구청까지 온 셈인데 거의 다 오지 않았나? 아이씨, 여기, 여기부터 여기부터 걸어서 이렇게 왔는데 콜 하나를 못 본 거야. 에? 뭐 하나를 보질 못하네요. 도대체 어떻게 일하십니까 이 새벽에. 아, 모르겠다. 택시 타고 강남 갔다 강남에서 집에 가는 게 제일 베스트일 것 같은데, 우선은 좀 추우니까, 아씨, 안 열려, 씨. 에이씨. 에이, 신정동에서 소하동 이거나 잡고 싶네. 음, 하여튼 그렇게까지도 하나 탔는데 뭐 기흥구청도 답이 없어서 강남이나 인계동 가고, 인계동에서 서울택시에 이만 원에 집에 가는. <laughs> 아, 투루카가 절대 안 생기네요. 아까 정왕동에 투루카 있을 때 그걸 탔어요. 사만, 사만 포인트 정도 했다가 이만 사천, 육만 원. 그래서 육만 원 벌었네. 에이, 모르겠다. 모르겠습니다. 이 시간 콜이 아예 안 들어오니까 저 지금 만 오천 원, 이만 원도 탈 자신 있거든요. 들어와야 타지. <laughs> 들어와야지. 이따 보시죠. 짜자잔. 우선은 오천 원 내고 넘어왔고 마무리하죠. 와, 독산동이다. 희망은 없을 것 같습니다. 삼만 오천 원, 삼만 원. 콜 진짜 못 탔다. 삼만 원, 삼만 오천 원, 육만 오천 원 했다가 진짜 엄청 일을 못하는구만. 뭐가 그래도 뜨긴 뜨네요. 잉? 강남이어서 그런가. 만 삼천 만 삼천삼백구십사, 구백사십 원? 말도 안 나오네. 그리고 그렇게 해서 요렇게인데 거기다가 삼천 원 아까 쓰고 오천 원 쓰고 삼천 원 왜 썼지? 삼천 원? 어, 삼천 원도 뭐 했죠? 뭐 했죠? 하여튼, 아, 택트에서 오이도에서, 아, 오이도 간 거부터 꼬였구나. 아, 그래도 좀 잘할 수 있을 줄 알았는데 지금 생각하는 게 사실 택시 타고 그냥 집에 갈까 생각 중입니다. 뭐 더 이상 하고 싶지도 않고 힘들고 내일 또 어디 가야 되고, 이제 다음 주에는 목금토 이렇게 밤새서 할 건데 오늘 분위기 봐서 알았어요. 이제 어떻게 해야 될지. 자, 마무리하겠습니다. 고생하셨어요.